제가 4.11 총선 과정에서 정책적 비판을 제외하고 상대방 후보에 대해서 그 어떤 비난이나 비판도 하지 않겠습니다. 정책을 가지고 승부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책의 실패에 대해서는 요목조목 짚어서 대안을 찾겠습니다. 한나라당과 이명박 정권이 그동안 무엇을 잘못했는지에 대해서는 요목조목 잘 비판하고 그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어떤 후보에 대해서도 저는 개인적인 비판이나 비난을 하지 않고 칭찬하는 선거를 이뤄내서 선거를 축제로 그리고 선거를 지역 공동체의 회복의 장으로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서귀포 시민 여러분, 제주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 여러분, 그동안 저는 다음 선거를 준비하는 정치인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정치인이 되겠다고 여러분들 앞에 말씀드려왔습니다. 저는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저는 다음 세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법안, 예산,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하는데 소홀함이 없었습니다. 저는 기본과 원칙을 지키는 정치를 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그 결과 입법 최우수의원, 매니페스토 약속대상 최우수상, 7년 연속 국가우수의원, 한국 정경문화 대상, 그리고 대한민국 헌정대상, 자랑스러운 국회의원, 그리고 국정감사 최우수의원으로 선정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다 우리 도민 여러분들과 서귀포 시민 여러분들이 뒷받침해 주신 덕분입니다. 그렇지만 그동안 소홀하고 부족한 부분도 많았습니다. 이 부분은 저의 모자란 탓입니다. 앞으로 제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면서 도민 여러분들의 여망을 실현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총선에서 서귀포 시민 여러분의 선택을 받아 삼선 의원이 된다면 첫째, 서귀포와 제주 발전을 위해 더 크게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3선 의원이 되면 제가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을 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서귀포 발전을 위해서 더 크게 일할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상임위원장이 되거나 장관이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서귀포 발전을 위해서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서귀포에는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힘 있는 국회의원이 필요한 때입니다. 힘 있는 국회의원이 예산과 국책사업을 더 많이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산적한 지역 현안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힘 있는 국회의원이 필요한 때입니다. 첫 번째, 서귀포 신공항을 유치하겠습니다. 제주도의 관광 인프라를 확충하고 산남 균형 발전을 이루기 위해 서귀포에 반드시 신공항이 건설되어야 합니다. 제가 국토해양부를 설득하여 제4차 공항개발 중장기 종합계획에 제주 신공항 건설조사 사업비를 반영시켰습니다. 제가 삼선의원이 되면 반드시 서귀포 신공항 착공을 이뤄내겠습니다. 둘째, 제주 해군기지 갈등을 해결하겠습니다. 도민사회의 갈등을 일으키고 있는 제주 해군기지 문제를 재검토하여 솔로몬의 지혜를 찾아 반드시 그 해법을 연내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산남 균형 발전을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제주시에 비해 절대 부족한 의료, 복지, 교육 환경을 획기적으로 확충하겠습니다. 탐라대학교 부지 매각을 중단시키고 교육시설로 재탄생시키겠습니다. 공연 전용관을 설립해 문화 향유의 기회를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위기에 빠진 1차 산업을 살려내겠습니다. 제주 농축수산산업의 기반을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온몸을 던져 한미 FTA를 폐기하고 그리고 정치적 생명을 걸고 한중 FTA를 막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세계자연보전총회를 계기로 제주도를 세계 환경수도로 도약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WCC 지원 특별법을 제정해서 WCC 총회를 지원한 바가 있습니다. 이후에 세계 환경수도로 도약할 수 있도록 법 제도적인 뒷받침과 아울러 예산의 뒷받침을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제주 4.3의 완전한 해결을 이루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4.3 특별법을 개정하여 못다 이룬 진실을 규명하고 희생자와 유가족 추가 신고와 4.3 국가추념일이 지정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4.3 역사를 왜곡하고 훼손하려는 기도를 철저하게 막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보편적 복지로 국민 모두가 사람답게 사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서민을 살려내겠습니다. 이제 국가가 어린이 양육과 어르신들의 노후를 책임져야 합니다. 아동보육 비용을 전액 지원하고 국공립 보육시설을 확충하여 보육교사 처우를 개선해야 합니다. 또한 청년들이 대한민국의 희망이지만 이들의 일자리는 없습니다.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 청년 실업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서민과 중산층, 농업인, 어업인, 노동자, 중소상공인들을 살려내는 데 제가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중소상공인을 위하여 수수료를 인하하는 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이명박 정권 심판과 정권 교체에 앞장서겠습니다. 이명박 정권은 세 가지를 못 살게 한 정권, 바로 삼못 정권이라고 합니다. 이명박 정권은 민주주의를 못 살게 하였습니다. 이명박 정권은 서민과 농민, 어민, 축산인, 1차 산업 종사자분들을 못 살게 하였습니다. 이명박 정권은 제주도를 못 살게 하였습니다. 4월 총선에서 이명박 한나라 정권의 삼못 정권을 심판하고 12월 대선에서 정권 교체를 이루는데 저의 모든 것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검찰이 정권의 눈치 보지 않고 국민 편에 서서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도록 검찰개혁에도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정치개혁의 기수가 되겠습니다. 저는 3년 5개월 동안 수사와 재판을 맡는 기간 동안에서도 의정활동 최선을 다했습니다. 제가 지역에 와서 느낀 것은 김재윤 의정활동 잘하고 상 많이 받고 텔레비전에 많이 나오고 똑똑하다. 하지만 관혼상제 경조사 안 보고 동네 일 안 돌보고 나하고 소주 한 잔 기울인 적이 없어서 김재윤 찍기 어렵다, 이런 얘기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 꿋꿋하게 저의 길을 걸어나가겠습니다. 새로운 정치, 깨끗한 정치, 기본과 원칙이 지켜지는 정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제가 맨 선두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도민 여러분들이 저의 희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번 슬로건으로 김재윤 3선시켜 더 크게 부려먹자 이렇게 내세웠습니다. 저는 이 한마디가 서귀포 시민 여러분들이 저에게 거는 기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어머니, 사람 키우기 쉽습니까? 서귀포가 키운 사람 김재윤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저의 이 서귀포 시민들의 염망을 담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머니, 사람 키우기 쉽습니까? 서귀포가 키운 사람 김재윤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인재를 키워야 합니다. 서귀포시가 그동안 지역 발전에 소외되고 제주도가 정권으로부터 홀대받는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저는 인재가 없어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큰 인물이 없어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앞으로 서귀포 시민이 키워준 저 김재윤이 앞으로 제주도민의 대변자가 되어 제주도민의 로비스트가 되어서 제주도의 발전, 제주도의 번영과 도약, 그리고 잘 사는 제주도민들의 행복을 위해서 혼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김재윤에게 지금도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따뜻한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에게도 많은 조언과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